초보 운전자를 위한 자동차 꿀팁. 햇빛이 강한 날 사용하는 선 바이저는 옆으로 이동이 가능해서 전면에서 들어오는 햇빛뿐만 아니라 옆에서 들어오는 햇빛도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길이 조절도 가능해서 햇빛 방향에 따라서 효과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전운전을 위해선 시트뿐만 아니라 운전대도 조정을 해야겠죠? 근데 아직도 운전대 조정하는 방법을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 운전대 옆을 보면 버튼이나 또는 이런 레버가 있는데 이걸 사용해서 운전대의 높낮이 또는 거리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스마트키 건전지가 방전되면 문도 안 열리고 시동도 안 걸리게 됩니다. 그럴 땐 스마트키 안에 내장되어 있는 키를 뽑아서 차량 문을 열면 됩니다. 간혹 손잡이에 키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안 보이는 차량들이 있는데 손잡이 밑을 보면 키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나 또는 커버를 분리할 수 있는 작은 홈이 있으니까 그곳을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시동을 걸 때는 스마트키로 시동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자, 마지막 기능은 SUV 차량 중에서 수동 트렁크를 사용하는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건데, 자, 트렁크를 열면 안쪽에 트렁크 손잡이가 보일 겁니다. 그 손잡이를 잡고 가볍게 밑으로 당겨주기만 하면 팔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